Murry directional haircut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 똑같은 단발이어도 층을 앞에 후대각을 층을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커트 형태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를 지금 첫 번째 시간에 이제 했고요. 이제 두 번째 시간에는 층을 앞머리 후대각을 기존에 하는 거 대각 아래로 하는 거하고 앞으로 똑바로 하는 커트를 이제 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앞으로 똑바로 커트를 했을 때 커트 형태가 어떻게 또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개념을 또 우리가 이제 또 보고 연습을 또 해야 되겠죠. 그래서 층이라는 게 도대체 두상이 둥글다라는 개념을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되고, 그 두상이 둥근 거에 따라서 high layer, 그레쥬에이션, same layer, one length가 다 존재한다는 걸 우리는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리로 이동하는 것과 몸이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개념을 또 우리 인정하셔야 되고요. 항상 요즘에 이제 말씀드리는 게 몸으로 하는 이동 디자인과 다리로 하는 이동 디자인. 자, 몸으로 하는 이동 디자인은, 자, 이런 사각에서 이렇게 봤을 때, 사각을 봤을 때 곡선을 타죠. 곡선을 타요. 하지만 다리로 이동하는 디자인은요, 이런 이동 디자인이 가겠죠. 그쵸? 여기서도 똑같이 이렇게 곡선이 나오고요. 사각이 나오겠죠. 사각형 빗질. 여기는요, 곡선. 곡선을 우리가 다른 말로는요, 윤곽이라고 하거든요. 윤곽 빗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진행을 하시면 돼요. parting 자체가 훨씬 더 유동성 있다. 유동성 있다. 유동성이 없다. 그리고 뭐예요? 각지다. 거칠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남성적이다. 남성적이다. 여성적이다. 부드럽다. 뭐 각지다, 부드럽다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하셔서 이 두 가지를 다 이용하시면 너무 좋겠죠. 그쵸? 그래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커트를 진행할지 이제 연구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후대각의 개념을 해서 이 몸으로 이동하는 디자인과 다리로 이동하는 디자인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이제 인지를 하셨어요. 가장 그 대표적인 게 지금 이제 그림으로 이제 구조 그래픽에서 인지를 하면, 몸으로 이동하는 디자인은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몸으로 하는 이동 디자인은. 근데 우리는 이렇게 이런 디자인을 많이 얘기를 하죠. 그쵸? 하지만 다리로 하는 이동 디자인은 뭐가 나와요? 다리로 하는 디자인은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디자인이 나오겠죠? 이런 디자인이 나오겠죠? 이런 디자인이. 곡선이 생길 것이냐, 각이 생길 것이냐. 그 대신에 양쪽에 있는 머리가 굉장히 volume up 되겠죠. 엄청 무거워지겠죠. 그쵸? 양쪽에 있는 모발 자체가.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양쪽에 있는 부분이 뭐예요? 볼륨 다운이 되겠죠. 그러니까 두상이 둥글다라는 개념을 인지를 하셔서 그 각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떨어지는 선이 라운드로 나오겠지만 얘네들은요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사각으로 나오겠죠. 우리가 winding 할 때도 똑같아요. 근데 이걸 잘못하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빗질을 해요? 어떻게 빗질을 해요? 벌어지겠죠? 그쵸? 얘네들이 이렇게 곡선이 생겨서 들어가는데 얘네들은 벌어지겠죠. 아니면 내려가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거의 대부분이 근데 벌어지는 빗질을 많이 해요. 이렇게 옆으로 가는데 이렇게 빗질해요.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 돼요. 옆으로. 곡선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빗질을 하셔야지 가장 이상적인 예쁜 커트가 들어간다. 그래서 직선으로 내리는 빗질을 할 것이냐, 아니면 바깥으로 뻗는 빗질을 할 것이냐, 아니면 곡선을 이용해서 빗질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커트가 디자인이 나온다고 바뀐다고 얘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걸 기준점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단발 레이어 커트에서 앞에 프론트 부분을 어떤 층을 낼 것인지 우리가 기준선을 잡고, 근데 뭐 층을 내는데 기준선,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기준선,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기준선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첫 번째가 뭐예요? 정중선. 정중선. 백에서 정중선 기준선으로 잡는 거. 두 번째는요, ear to ear line. Ear to ear line인데 이 ear to ear line. 근데 ear to ear line도 다르죠? 뭐가 달라요? Ear to ear line에서 기준선 잡는 게 숏커트. 숏커트는요, 귀산. 귀산이 기준선이에요. 그리고 얘는 뭐예요? Top이에요. Top을 할 때 직선으로 top, 지금 직선으로 해서 ear to ear line이 아니고요. Top point를 기준점에서 귀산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약간 대각이 나와요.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대각으로 떨어진다고 parting을 나눌 때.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은요, 수직이 아니에요. 대각으로 살짝 대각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예요? 단발. 단발 이상. 단발 이상은요, 뭐예요? 귀백.
Top point에서 귀 back, 얘네들은 수직이 나오겠죠. 그쵸? 왜 이런 현상이 생긴다겠어요? 숏커트일 때는 이 부분이 다, 이 상태에서 이 머리에서 기준선을 잡아야지, 얘에서 잡으면요, 이 뒤에 귀 산에 있는 이 뒷머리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얘 머리는 어떻게 해요? 뒤로 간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귀 산에 있는 기준선을 가지고 전대각, 후대각을 나눠야 되는데 귀 백에, 귀 산 뒤에 있는 머리카락을 앞으로 당겨주면 이 머리는요 절대 절대 앞으로 가지 않고 뒤로 간단 말이에요. 머리가 모양이 그렇게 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숏커트의 기준선, ear to 기준선은 귀 산서부터 시작하고요. 단발머리는 왜 귀 백에서부터 시작할까요? 여기를 보면 사이드번에서 보면 어떻게 해요? 귀 산에서부터 사이드번까지 잡으려면 어떻게 돼요? 양이 너무 작아요. 그러면 전대각이 나오는 양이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보이기가 싫단 말이에요, 보이기가. 그래서요, 귀 백에 있는 서부터 잡으면 양이 넓어진단 말이에요. 전대각이 보이는 시각적인 부분이. 그래서 귀 산에 있는 부분, 귀 백에 있는 부분까지 잡아서 전대각의 넓이를 선정을 해서 보이기 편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대각을 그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 ear to ear란 기준이 어떻게 잡는지 우리가 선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선정할 수 있는 게 프론트예요. 프론트는 뭐냐면 앞에 있는 요 부분을 우리는 프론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줄 것이냐. 세 개 다 disconnection에서 형태를 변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뭐 대칭과 비대칭에 대한 조화를 만들어주는 형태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을 먼저 시작하고 정중선을 갈 수도 있고요. 정중선을 먼저 하고 앞 ear to ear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대체적으로 숏커트는요. 숏커트는 항상 정중선을 먼저 하고 나서 ear to ear를 한 상태에서 프론트로 들어가요. 숏커트는 앞에 있는 프론트를 먼저 자르고 나서 숏커트 ear to ear하고 정중선하고 이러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숏커트는 무조건 뭐예요? 얘를 둘 중에 뭔가 시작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얘가 들어가요. 근데 지금 단발 같은 경우는 어때요? 긴 단발 같은 경우는 앞에 머리를 프론트를 먼저 시작하고 정중선을 가도 되고 정중선에 시작해서 프론트를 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정중선을 먼저 시작할 건지 프론트를 먼저 시작할 건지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정중선에서 시작하는 건 앞에 프론트를 잡을 때 길이 선정을 내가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프론트서부터 시작해서 정중선으로 넘어가는 거는 내가 길이 선정을 뒤에 백에 있는 기장이 내가 어느까지 형태를 잡을 건지 내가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층을 도대체 어디까지 내릴지 내가 감을 못 잡아요. 감을 잡은 상태에서 들어가면 더 좋겠죠. 이제 베테랑들은 앞에부터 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긴 머리 V라인 같은 거 있죠. V라인, 긴 머리 같은 경우는 앞에서부터 내도 상관없어요. 근데 단발머리 같은 경우는 조금 앞에 프론트에서부터 내는 것보다는 긴 머리 정중선을 먼저 시작한 상태에서 앞에 프론트를 자르는 게 훨씬 더 이상적으로 커트가 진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형태를 변화시키는 거 내가 어디서부터 먼저 진행할 건지 내가 예측하고 디자인을 뽑아내시면 돼요. 자, 그런 형태 중에서 오늘도 또 똑같이 단발.
단발레이어 후대각에 대한 개념을 제가 또 들어갈 거예요. 후대각에 대한 개념으로. 자, 후대각을 들어가려면 첫 번째 항상 눈에 얘기했죠? 언더존, 언더존, 오버존 나눈 상태에서 언더에 있는 거 1차적인 거, 언더존 1차적인 거 뭐죠? 1차 가이드선, 1차 가이드라인을 먼저 기준선을 잡고요. 기준선 시작선이죠? 시작선 어떻게 잡아요? 정중선 나눈 상태에서 가운데 머리 잡고 양쪽 사이드 잡아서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시작선 먼저 잡아요. 이게 뭐예요? 1차 가이드선이에요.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오버존 내려서 같은 동일선상에서 커트를 진행을 해요. 여기서 뭐 전대각을 자를지 수평을 자를지 후대각을 자를지는요, 뭐 선정은 누가 할 건지 뭐 헤어 디자이너가 이제 선택을 하고 고객한테 상담을 통해서 먼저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내가 어떤 디자인을 뽑아낼 건지는 내가 그거는 헤어 디자이너의 의사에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똑같이 레이어를 진행해요. 레이어를 진행하는데 층을 3등분을 해서 2차 가이드라인을 해서 뭐예요? 밑으로 상하 이동 디자인 elevation 진행했어요. 그쵸? Elevation 진행했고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ear to ear라는 기준점에서 정중선을 기준점에서 원포인트, 다중 포인트 진행을 해서 뭘로 했어요? On base. 자, 이 단발 하나만 가지고도 진짜 뭐 수십 가지 나오겠죠. 디자인 뽑아낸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데서 힘든 거예요. 이런 커트에서 내가 이런 거 하나만 가지고도 커트 디자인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그래서 on base 진행해서 커트 디자인을 뽑아냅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질까요? 층이 뭐 이렇게 층이 나겠죠. 그쵸? 이런 층이 나겠죠. 그런 상태에서 다시 1차 가이드라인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1차 가이드라인. 1차 가이드라인. 1차 가이드라인은 변화가 없다. 1차 가이드라인 변화가 없다. 상태에서 2차 가이드라인 이 층을 난 상태에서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 할 것이고 앞으로 똑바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1차 가이드라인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쵸? 2차 가이드라인 변화가 없고, 2차 가이드라인 잡은 상태, 2차 가이드라인 잡은 상태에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고요. 앞으로 똑바로까지, 앞으로 똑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진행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1차 가이드라인 변화 없고요. 층이 이렇게 나겠죠? 좀 심하게, 그쵸? 한 상태에서 slicing을 진행을 해요. 떨어지는 선, 떨어지는 라인, 자연 빗질. 자연 빗질에서 떨어지는 거에서 진행을 해요. 자, 앞으로 똑바로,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로, 얘는요, one length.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떨어지는 선이, 요 떨어지는 선이 엄밀히 따지면 어떻게 떨어져요? 요게 층이 점점점 어떻게 돼요? 점점점 많아지겠죠? 요거 잘리는 부분은요, 점점점 잘리는 부분은 많이 잘리고 조금 잘리고 조금 더 조금 잘리고 더 조금 잘리고 점점점 잘리는 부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적어진다는 뜻이에요. 잘리는 부분이. 그래서 코너 정리가 돼서 뭐예요? 라운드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라운드가 나와요. 라운드. 자, 얘하고 얘하고 또 동떨어지는 거죠. 똑같이 얘도 뭐예요? 얘도 앞으로. 자세는 앞에서 진행이 돼요. 자세는 포지션 앞에서. 다 포지션 앞에서 진행이 돼요. 뒤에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 앞에서 진행이 돼요. 자, 앞으로 그러면은 뭐예요? 얘네들은 상하 이동 디자인만 있어요. 상하 이동 디자인만 했어요. 그리고 뭐예요? 얘는요. 얘는 다리만 이동 아니 다리만, 아, 다리는 고정 디자인이죠. 그죠? 얘는요. 다리는 고정, 몸은 이동이죠. 그죠? 몸은 이동이죠. 몸을 이동해서 진행을 하죠. 그 대신에 뭐예요? 상하의 이동 디자인이 있지만 좌우의 이동 디자인은요 없다라는 거죠. 어? 좌우의 이동 디자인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해서 이렇게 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 끝난 다음에 slicing해서 마무리 정리를 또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 진행하고 나서 말발굽존에 있는 코너 정리, 이 부분에 있는 코너 정리, 이 부분이 뭐예요? 무게 지점이죠. 무게 지점은 코너 정리를 한다고 해서 변화가 없다. 코너 정리를 한다고 해서 무게 지점이 변화가 없다라는 걸 우리 꼭 인지를 하세요. 내가 처음에 가이드선 잡은 거에 대해서 코너 정리를 한다고 해서 무게 지점이 변화가 오는 게 아니고 무게 지점이 변화가 없습니다. 가이드선은요, 얘가 2차 가이드선을 벌써 선정을 했기 때문에 2차 가이드선의 무게 지점이 없어져 버리는 건 아니에요. 그 상태는 그냥 그대로 살아있다는 얘기죠. 내가 지금 어디다 두는지. 자, 처음에 첫 번째 시간에 대각 아래로 잘랐으면 무게 지점이 여기 생겼어요. 그럼 무게 지점이 요 부분에 생기겠죠. 지금은 앞으로 똑바로 잘랐어요. 그럼 무게 지점이 여기 생기겠죠? 그럼 무게 지점이 생긴 거예요. 여기가 이제 무게 지점이 생기겠죠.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도 똑같이 뭐예요? 그래도 각을 잡아서 이 부분에 있는 무게 코너 정리, 무게 지점.
점을 잘라주시면 돼요. 자, 사방팔방으로 다 돌아가서 하시면 돼요. 360도 다 돌아가야 돼요. 360도. 360도 다 돌아가면서 뭐예요? 코너 정리. 어디? 말발굽존. 말발굽존인 코너 정리를 하셔서 내가 무게지점 변화는 없지만 형태의 디자인은 그대로 살아있다는 걸 인지를 하시고 내 커트를 진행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할게요. 자, 두 번째 커트 준비해 주세요.